구독, 좋아요 다 가져와. 아마테라스 나서스 할까? 불타올라라 아마테라스. 진정 아마테라스는 모렐로지. 아마테라스 찾았다. 사스케 덱. 한두 판 하면 외워져. 인정? 게임하다 보면 외워져. 그게 바로 국룰. 아마테라스. 그렇지. 흡수자라 피업템 안 가는 게 개꿀이야. 아마테라스 깔끔하구만. 템은 뭐 이 정도에다가 삼백구십 퍼라. 자, 블루를 갈까 구인수를 갈까? 일단 지팡이사 인정? 신성으로 버티고 다리우스를 잡아야 된다. 아! 다리우스한테 궁 들어갔고, 어우! 피업하고 이길만하지? 나머지 다 그거니까 깔끔하게 연승 중. 좋다 좋다 좋아. 피업하고 아마테라스 깔끔하다. 잔나까지 사자. 육신성 채워줘도 될 것 같아. 육신선에 사업수자 하고 쉔이나 연애놓고 가자. 아니 복원까지 진짜로? 아 근데 구인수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공속이 너무 느려서. 아, 아, 아. 그렇지! 자, 자, 나서스 삼성 찍었거든요? 천딜이라서 지금 이백십 퍼 이천백씩 들어갑니다. Let's go. 자, 이제 업하고 사업수자 찾으러 갑시다. 사업수 찾으면은 흡수자 피해량, 아, 그 뭐야, 피흡량 백 퍼거든요? 그러면은 계속 궁 쓰면서 안 죽죠? 무한궁 안 죽고 피흡하고 무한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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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. 후반까지 쓸만하냐고요? 당연하지. 우리 나서스 야무지게 써야지. 도장을 만들까 정손을 만들까? 그냥 팔레까지 스트레이트 가자. 장막 오케이. 킨드한테 궁 나이스. <laughs> 핑 찍힌다. 잔나도 감초 역할 쉴드 좋고. 이제 모르가나랑 스웨인 찾고 가면 됩니다. 나중에 도장은 스웨인 줍시다. 블라디 쓰다가. 어, 너 주기 싫다. 얘 너무 움직임이 요네였어. 요네 공각 제대로고.
오케이. 나왔어, 아마? 그렇지. 깔끔하게 한 명 보냈고. 나서스 딜량 일 등. 좋다. 오연포 케일. 뒤집게 신성까지. 어? 소원애냐 신성이냐인데 어차피 육신성이 끝이거든? 얘가 선받자가 이거라? 이러면 일단 고연포 케일 주고. 모르가나 이런 게 안 나오네. 약한 삼성? 이제 슬슬 사 흡수자 뜨거나 케일 이성까지 좀 뽑아줘야 될 것 같거든? 아, 요네 제대로 긁었고. 나이스. 아, 깔끔하다. 나왔어, 궁. 케일도 옆에서 고연포로 딜 야무지게 지속대 내면서 감초 역할하고. 육천팔십사. 내가 봤을 때 킨드 해가지고 처형자랑 유미 해가지고 쉔 유미로 해서 이영혼에다가 처형자에 해가지고 나서스 공속도 올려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케일은 시즌 쓰리처럼 그냥 변신해가지고 이걸로 때려요 그냥. 원거리 공격 마딜 추가딜 넣으면서. 대장장이는 템 만들어요, 템. 아, 이러면 신성 만들었으면 팔신성인데. 나 먹을 수 있으면 먹자. 오공 빼면 되니까. 야무지게 먹어야지. 오케이. 트포 야무지다. 잠깐만. 아, 너무 근거리가 많아. 근데 신성 하나 더 줄 수 있으니까 원숭이나 하나 들고 있어요. 트포는 공격력이랑 다 그냥 다 삼십, 삼십 줘요. 체력 삼백삼십삼 주고 나머지 다 삼십, 삼십 줘요. 일단 아지르부터 주보라. 병사 말고. 아씨, 멍청대가리. 야이 멍청대가리야. 아마테라스 죽여버려. 이제 갈자. 일단은 엎쳐서 이렇게 갈게요. 뿅
언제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.
뿅 뿅 뿅 뿅.
그림자로
더럽게 안 뜨네.
한바탕 두들겨 볼까?
스웨인 떴다. 드디어 사합수가 됐구만.
인생 존나 애매하다. 오케이. 와, 나스 안 뒤져. 와, 나스 미쳤고.
어디로 갈까?
오른이 템 하나 더 만들면 오른 빼고 유미 넣어서 신비 채우자. 그게 베스트. 공속 더 빠르게 해주고. 뚝딱! 뭐냐, 와! 조네인이지 이거는. 인정? 뭐야, 얘가 지켜받고 있었네. 이런. 이크! 아마테라스. 케일 뒤지죠? 아마테라스 맞고. 아마테라스 안 죽죠? 야, 나서스 미쳤다. 사업수자 받고 안 죽는다. 육신성에. 미끼 할까? 와, 근데 트포 케일이 개좋네. 트포가 개좋네. 그냥 트포 템이 개사기야 내가 볼 때.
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?
오른도 손절 타이밍 좋았고. 요네를 빼자 그냥. 아, 나 이성 찍고 싶은데 스웨인. 너무 근거리가 너무 많아. 물론 신성 몇 개 내리고 뭐 내리고 value로 채울 수 있긴 한데 육신성으로 갈게요. 조냐에다가 트포 아주 야무지게 만들어놔서. 허. 나스 누가 잡을 거야? 나머지 누가 잡을 거야? 깔끔. 바로 그냥 사신비 우와 때려 잡아줄게. 패 줄게. 블루 하나 더 안 들어가잖아, 맞지? 아! 아 뭐해! 아, 막판 싸워야지! 와! 여기서 지지를 치네? 아, 니코 안 썼다고! 아, 내가 졌는데 이거?